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22장 10절에 14절의 말씀으로 혼인잔치 비유 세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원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제 하나님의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옵니다. 이제 혼인잔치에 청함 받은 자들이 가득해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손님들을 보러 들어오십니다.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를 영원한 형벌의 장소인 지옥으로 보내십니다. 그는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천국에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입은 자는 적은 것입니다. 그만큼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은 좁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먼저 보신 것은 죄인 취급을 받았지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의 구주가 되신 것입니다. 이방인은 사망의 그늘에 앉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을 사랑하십니다. 또 이방인을 통한 구원을 이루어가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그 일에 쓰임을 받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왔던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방인으로 구원받았음에 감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방인은 하나님의 구원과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백성이 된 것입니다. 주께서는 도저히 소망이 없는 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신 것입니다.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버림을 받은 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과 다릅니다. 또 하나님의 생각도 사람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받지 못할 것 같은 자들에게도 자비하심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리셨다면 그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자신만 구원받겠다고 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자입니다. 이런 자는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비록 박해를 받는 일이 된다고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복음은 누군가는 듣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도 듣지 않는다고 자기 생각으로 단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의 것들이 우리를 넘어지게 해도 예수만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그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주신 은혜는 십자가로 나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있는 사람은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이방인으로 구원받았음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일에 생명을 다해 헌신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